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상큼유자쌤입니다. 경찰 수험생분께서 저의 카톡으로 오늘 어, 수험 상담을 요청하셔가지고 제가 동영상 답변 드릴게요. 어, 우선 질문 주셨는데 제가 어제 올린 경찰 형사법, 경찰학, 헌법 남은 기간 동안 우선순위 관련된 영상이 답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이 영상 링크를 공유해 드렸어요. 그래서 답변이 오셨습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감사합니다. 영상 보내주신 덕분에 잘, 아, 영상 보내주신 덕분에 잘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기출에 먼저 집중을 둬야겠네요. 근데 제가 또 몇 가지 궁금한 게 있습니다. 현재 기출이 제가 해독이 너무 안 되어서 지금 일단 기출 해독이 안 되어 있고요. 기출에 우선 오답은 답으로 정답으로 다 바꿔놓고 기본서 읽듯이 기출 문제집을 보고 있는데, 경찰학 같은 경우는 암기 과목이라 크게 이해하지 않고 넘어가는데 형법 같은 경우에는 기출을 풀 때 조금이라도 이해하고 넘어가다 보니 오래 걸립니다. 기본 세 시간 정도요. 어, 예를 들어서 한 파트, 어, <laughs> 제가 지금 <laughs> 사인펜을 적어가지고 예, 예를 들어서 한 파트를 푼다 했을 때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립니다. 기본 세 시간 정도요. 그냥 빠르게 해설을 읽고 넘어가는 게 좋을까요? 자, 이렇게 질문 주셨는데 지금 여기서 저희가 몇 가지 좀 체크를 해보면은 기출을 과연 푸는 게 좋은 건지, 그리고 우리가 공부를 하면서 이해라는 부분과 암기라는 부분, 이 부분이 있는데 어느 게 더 중요한지 요거에 대해서 제가 답변을 좀 드리면은 해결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일단 저는 기출을 풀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기출은 어쨌든 시험에 나온 거니까 기출에서도 중요 포인트가 있을 거고, 물론 뭐 지역적인 포인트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뭐 형사법도 마찬가지고 경찰학이나 헌법이 기출이 너무 많아요. 기존에 시험에서 봤던 기출, 상위 시험에서 나왔던 기출, 시중에 있는 기출 교재가 양이 너무 많다는 겁니다. 물론 어떤 문제를 푸는 거는 좋아요. 이게 아웃풋 연습이니까.
그런데 이 기출을 만약에 풀려고 하면은 우리 수험생들에게 약간 문제점이 생기는 게 뭐냐면, 수험생분들은 시간이 한정되어 있어요. 푸는 건 좋은데 이 많은 문제를 하나하나 풀고 공부하려고 하면은 시간은 너무 많이 뺏깁니다. 그 말은 거꾸로 말하면 무슨 말이냐면 기출 회독이 줄어드는 거고, 정작 풀어야 할 모의고사나 뭐 단원별 진도별 모의고사, 단원별 진도별 오에스 문제, 동형 모의고사를 풀 시간이 없어지는 걸 뜻합니다. 아웃풋이라는 게 꼭 기출을 푸는 것만이 아웃풋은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문제풀이 단계에서는 이 아웃풋을 충분히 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잘 알다시피 경찰 과목은 이제 어렵게 나오기 때문에 기출 외에 이제 문제풀이 과정도 중요하다고 했죠. 그래서 아웃풋 연습은 여기서 하셔도 충분합니다. 그렇다고 기출을 또 우리가 아웃풋 연습을 안 하는 게 아니에요. 기출은 최소 삼 회독까지는 빠르게 분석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기출 일 회독. 이때는 우리가 기출을 푸는 게 아니라 인강을 듣든 아니면 독학을 하든 단원별 기출이기 때문에 단원별 기출을 단원별로 기출 출제 범위를 확인하는 게 중요합니다. 각 파트별로 뭐가 시험에 나왔는지. 그리고 풀지 말고 오답을 정답으로 싹 다 고쳐놓다고 했죠. 왜냐면 어차피 풀고 나서도 그 다음 회독은 똑같습니다. 암기해야 돼요, 어차피. 근데 양이 너무 많다는 걸 천 페이지 넘는 걸 우리가 언제 다 풉니까? 오답을 정답 바꿔놓는다. 이건 객관식 공부 방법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는 기출의 해설이 잘 나온 교재들은 해설을 읽어, 읽으면은 그 기출 문제에 대한 이론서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이게 일 회독. 최대한 빨리 해야, 하셔야 합니다. 그 다음에 기출 이 회독. 기출 이 회독에서는 우리가 이제 뭐 상위 시험에 있는 기출까지 다 보지 말고 기출에서도 중요 포인트가 있을 거 아니에요. 지역적인 포인트도 있고 주요 포인트도 있을 거고요. 주요 포인트라고는 뭐 세 가지가 있을 수 있겠죠. 첫 번째, 강사님이 직접 선별해준 포인트. 여러분 기출에서 이거 이거 중요합니다. 두 번째, 여러분들이 회독을 시험장 가기 전까지 상당히 많이 하실 거예요. 회독을 하면서 자주 반복되는 포인트가 있겠죠.
세 번째는 일단은 경찰 공채에 맞춰가지고 그 파트 위주로만 보는 거예요. 상위 시험은 좀 나중에 보는 걸로 해요. 그거는 한 기출 사 회독 이후부터. 상위 시험의 기출 포인트까지 보려면 이게 문제가 뭐냐면 양이 많아가지고 해독을 하더라도 남는 게 별로 없습니다. 우리는 선택과 집중이 중요한데 공부를 할 때는 늘 우선순위 두시고 거기서 선택과 집중을 해야 된다는 거죠. 불안하다고 해서 아니 조급해가지고 이것저것 다 늘려놓으면은 효율이 떨어집니다. 그리고 기출 이 회독에서 여기서 우리는 보기양, 선지, 해설 하나하나 다 기출 오엑스 포인트를 보자는 거죠. 잊지 마세요. 우리 시험은 객관식 시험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시험에 갔을 때 정오 판단만 될 수 있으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보기와 선지 해설을 다 하나하나 다 오엑스 포인트 보면 이것도 어마어마해져요, 양이. 그래서 기출을 풀 필요가 없어요. 기출까지만 시험 족보로 생각하셔가지고 빠르게 분석하고 빠르게 해독하면서 빠르게 암기를 해주시고 뒤에서 모의고사에서 문제풀이에서 풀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삭제 작업을 할 거예요. 확실하게 이해, 암기가 된 것은 삭제를 해주세요. 그래야지 첫 번째, 다음 해독에서 더 빠르게 볼 수 있죠. 기출 일 회독 했을 때 예를 들어서 뭐 사십오 일이 걸렸다면 기출 이 회독 삭제를 해야지 삼십 일, 그 다음에 십오 일, 하나의 예지만 이런 식으로 여러 번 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거, 기출을 안 풀어야지 이게 가능해요. 기출을 풀려고 하면은 몇 번 못 보고 갑니다. 기출을 안 풀고 기출을 해도 더 많이 하고 문제풀이 단계까지 하고 가는 게 점수는 더 잘 나오실 거예요. 두 번째, 확실히 이해되고 암기가 된 것을 삭제를 해야지 다음 해독에서 모르는 것 위주로 줄여나가면서, 줄여나가는 공부를 할 수 있다. 합격생분들은 아는 것을 지우고 모르는 것 위주로 봅니다. 그래서 철저하게 모르는 것 위주로 공부하시고 그게 시험에 나오면 맞춰요. 이게 합격생. 즉 줄여나가는 공부를 하지만 대다수의 경찰 수험생들이 시행착오가 뭐냐면 불안해가지고 자신이 아는 것도 계속 보려고 해요. 시간이 한정되어 있는 상태에서 아는 것을 계속 보니까 문제가 뭐냐면 모르는 걸 잘 못 봅니다. 그래서 모르는 부분이 나오면 틀려요. 그래서 많은 학생들이 불안해서 다시 돌아가려고 하거나 인강을 다시 들으려고 하거나 처음부터 꼼꼼하게 공부하려고 한다는 거죠. 그러면 해도 못합니다. 자, 그리고 어설프게 알고 있는 거. 지금은 알아. 근데 나중에 몰라요. 어설프게 아는 것은 모르는 것으로 해주세요.
확실히 이해 암기가 된 것만 지우라는 거예요. 거꾸로 말할게요. 과연 이해 암기된 게 많이 있을까? 전공자 아니고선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푸는 게 의미가 없어요. 자, 어설프게 아는 것은 모르는 것으로 하고, 이거는 별표 표시를 찍든 방점 찍든 다음에 회독을 하고 다음에 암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기출 이해도. 근데 중요한 건 이것도 아웃풋이죠. 선별하는 거니까. 자, 이제 기출 삼 회독. 여기가 중요해요. 기출을 삼 회독 정도까지 돌려야지 누적 반복이 되면서 이제 그 과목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중요 포인트가 이제 보이면서 이해 암기가 가능한 단계입니다. 여기까지는 이 중요 포인트 이 세 가지 위주로만 봐주세요. 기출 삼 회독까지는. 타직렬, 사기시험 기출은 기출 사 회독부터 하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암기를 하세요. 여기가 이제 진짜 공부예요. 근데 많은 수험생들은 기본서, 기출, 기출 이해도에서 힘을 뺀다는 거죠. 여기까지 빨리 넘어와야지 이때부터 그래도 회독이 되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해 암기가 되기 때문에 이때부터는 이제 좀 해볼만 합니다. 그리고 이거 이후에 이제 문제풀이를 들어가면 되는 거죠. 모의고사 같은 거. 문제풀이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뭐 시행처벌 기출을 풀어볼 수도 있고, 형법, 형소법, 경찰학, 최근 기출, 그리고 헌법 같은 경우는 이제 칠 급 헌법 위주로만 시행처벌 기출을 풀어보면서 기존의 단원별 기출을 풀다가 랜덤 문제인 시행처벌 기출을 풀어보니까 아, 같은 문제라 하더라도 다시 풀어보니까 틀리는 부분이 있네. 그래서 단원별 약점을 확인할 수 있고, 또 랜덤 문제를 푸는 거니까 시험에 약간 좀, 어, 비슷하게 풀 수 있다는 거. 그러니까 실전 연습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책은 기출 경향을 알 수 있다는 거죠. 물론 남는 시간에 이제 기출 사 회독을 들어가는 거죠. 기출 사 회독에서는 이제 상위 시험 직렬 기출도 풀어보면 되겠죠. 그리고 기본서는 여러분들이 문제풀이나 기출 보면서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을 때 발췌독, 자주 틀리는 부분이 있을 때 발췌독을 하면 된다는 거죠. 문제풀이 이 단계, 단원별, 진도별 오엑스 문제, 단원별, 진도별 모의고사를 풀면 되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교재들은 좋다고 생각합니다. 강사로서. 왜냐면 여러분들이 적어도 이걸 풀고 나면은 남는 게 있을 거예요. 아, 내가 이쪽 파트에서 이게 약하구나를 알 수 있다는 거죠. 마찬가지로 남는 시간은 기출 오 회독, 그리고 기본서 발췌독. 마지막 삼 단계가 전범위 동형 모의고사, 실전 연습을 하는 거죠.
실전 연습은 우리가 요 문제풀이, 동형 모의고사에서 할 수 있죠. 그리고 문제풀이 같은 경우도 이 시행착오 기출 같은 경우는 뭐 기출을 이 회치 모아놓고 풀어도 되고, 실전 연습이라는 거는 여러 가지 있을 수 있겠죠. 먼저 과목 순서, 어떤 순서로 풀어야 될지, 시간 배분, 그리고 어려운 문제가 나오면은 넘어가는 연습. 이게 중요해요. 어려운 문제가 나오면 넘어가는 연습. 예를 들어서 우리가 사십 문제 시험에서 어려운 문제가 뭐 네 문제 나온다고 할게요. 그러면 그 네 문제를 틀리라고 내는 문제라, 문제인데, 보통 수험생들이 그 문제를 커버하려고 막 기본서를 막 보려고 해요. 근데 여러분, 틀리라고 내는 문제는 우리가 맞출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걸, 그걸 또 맞추려고 공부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면 공부의 양이 끝도 없어요. 틀리라고 내는 문제는 일단 넘어가세요. 그리고 나머지 맞춰야 하는 문제를 안 틀리는 게 중요하죠. 합격생분들은 틀리라고 내는 문제, 이 문제 딱 보자마자 어? 이거 배운 적 없는데, 아, 백 점 방지용 문제구나, 넘어갑니다. 그럼 나머지 문제들을 집중해서 다 맞춰요. 그러면 합격합니다. 근데 대다수의 수험생들은 이 틀리라는 문제를 갑자기 뭐 틀, 풀려고 해요. 시험장에 갔을 때 틀리라고 내는 문제인데 못 풉니다. 시간은 뺏기죠. 시간 뺏기니까 안타까운 거는 정작 풀 수 있는 문제를 몇 문제 못 풀어요. 그래서 점수가 떨어집니다. 잊지 말할 것은 틀리라고 내는 킬러 문제들은 맞추라고 내는 문제가 아닙니다. 여러분. 넘어가세요. 그리고 빠르게 다른 문제, 다 맞출 수 있는 문제를 빨리 풀고 맞추고 시간이 남으면 다시 돌아와서 보기양 소거법으로 푸시기 바랍니다. 이런 연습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집중력 유지하는 연습. 어려운 회차를 풀다 보면 당연히 집중력 떨어지죠. 집중력 유지해 주시고 틀린 문제는 약점 체크를 하자. 틀린 문제는 두 가지 중에 하나였죠. 실수로 틀린 부분. 이 부분은 여러분들 반성해야죠. 왜냐면 실수는 반복됩니다. 하지만 지역적인 문제도 있을 거예요. 강사님들이 적중률 높이기 위해서 이것저것 지역적인 문제들 다 따올 수도 있습니다. 그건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그냥 참고만 해주세요. 그리고 오엠알 카드 작성하는 연습. 이런 연습을 이 동형 모의고사와 이 시행착오 기출에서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아웃풋은 여기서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출에서 너무 시간을 뺏지 마세요. 기출 너무 꼼꼼하게 보다 보면 문제가 여기가 안 돼요. 그리고 두 번째 질문이 이해와 암기. 자, 너무 이해를 하려고 해서 오래 걸린다. 형사법 강사님들을 보면은 두 분이 싸우시죠. 어떤 강사님, A라는 강사님은 야, 이제 두 문자로 안 된다. 우리 이해해야 한다. B라는 강사님은 아니다. 두 문자 중요하다. 니들 필요한 거 내서 활용해라. 두 분이 많이 싸우세요. 이해와 암기의 메커니즘. 근데 이거는 뭐 법과목뿐만 아니라 영어도 마찬가지고 모든 과목이 똑같은 문제인데, 여러분, 이해와 암기는 뭐가 중요할까요?
강사인 제 입장에서는 둘 다 중요합니다. 왜냐면 이해를 하게 되면은 이해가 되니까 그만큼 추후에 암기량이 줄어듭니다. 거꾸로 암기를 하다 보면은 여러분들이 계속 여러 번 보다 보니까 이해가 될 때도 있고요. 이해를 하다 보면은 암기가 될 때도 있어요. 그래서 둘 다 중요해요. 그러니까 두문자 같은 경우도 필요한 건 두문자 활용하면 되고 이해가 되면 이해가 <laughs> 이해 위주로 하면 됩니다. 둘 중에 어느 분이 말이 맞다 틀리다가 아니에요. 둘 다 맞아요. 대신 여러분들의 상황에 맞춰가지고 필요한 부분 내에서 두문자를 활용하면 되겠죠. 그런데 이거는 추천하고 싶지 않아요. 이해가 잘 안 돼요. 근데 이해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시간이 지금처럼 너무 오래 걸립니다. 여러분, 이해 안 되는 거 이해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암기하세요. 우리는 어차피 객관식 시험이잖아요. 아, 근데 이거 그냥 막연히 암기했다가 나중에 이해 안 돼서 틀리면 어떡하죠? 걱정하지 마세요. 왜냐면 그게 만약에 중요 포인트라고 하면은 제가 봤을 때 기출에서 여러 번 반복될 거고, 기출 삼, 사, 오, 육 여러 번 볼 거고요. 강사님들이 알아서 모의고사에서 <laughs> 넣지 않겠습니까? 즉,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린다면은 우리가 한 번 볼 거 아니니까 추후에도 여러 번 볼 거니까 여러분들이 너무 꼼꼼하게 공부하려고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이게 객관식 공부의 중요한 본질이자 핵심입니다. 뭐 꼼꼼하게 보는 건 좋아요. 근데 그거는 시간이 여유가 있을 때, 시간이 지금 남아있는 기간 잘 참고하셔야 합니다. 삼월 달에 시험 본다고 했을 때 과연 내가 얼마나 보고 갈까? 그래도 한 번이라도 좀 더 보고 가는 게 나을 거고, 조금이라도 문제풀이 연습을 하고 가는 게 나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우선순위 정하셔가지고 공부를 해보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리고 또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저도 응원할게요.